Missus, Missus?
미스터 아니 미스.
미스터? <laughs> 어, 결혼했어, 안 했어?
미시스.
했어요. <laughs> 미시스는 결혼을 한 거고, 엠 아이 에스 에스 이거는 미스. 그건 결혼 안 한 거고.
M I 엠 I M I S S가 있으니까.
네? 엠에스 아니에요, 그냥.
어? 아이고.
아, M R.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 이거 어 아이고 참. 점을 찍어야 돼. 미스, 이건 미스터리죠?
네.
엠알. 어, 엠알. 점 찍어야 돼. 미스터. 그 다음에 미스터이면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상관없어. 그냥 남자를 높여 부르는 말이고요. 점 찍어. 이거 미시스. 결혼한 여성을 얘기하는 거죠.
네.
점 찍었고, 그 다음에 엠에스. 점, 미즈. 이 미즈라고 하죠. 이건 뭐야?
한 여성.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여성을 즉 부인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젊은 여성은 아니겠지.
그러면
응.
젊은 여성 뭐라 해요?
그러니까 미스라고. 그거는 이제 소문자로 해도 되고.
아, 저거예요?
그리워하다라는 그. 어, 아니, 이건 미스야. 그냥 미스 킴 할 때, 미스 코리아 할 때, 그 미스야.
진짜요?
<laughs> 처음 봐요?
네.
미스 킴, 이거 안 들어봤어, 이런 거?
들어봤어.
응. 미스, 미스 코리아는 들어봤죠? 응. 미스터 코리아는 이거고, 이 미스터고, 이건 미스.
네.
미즈는 아니, 미즈는 결혼했는지 아닌지 모르는 그냥 그런 여성을 높여 부르는 말이고.
네.
미시스. 자, 이건 결혼한 여성이고요. 미스터 Rachel and her husband left the ball. 리첼 아줌마랑 그녀의 남편은 뭐야, 그 다음?
무도회장을 떠났다.
떠났다지?
네.
The ball이 뭐야, ball?
무도회장.
음, 무도회장이에요. 무도회를 떠났다. 자, 이 leave가 지금 몇 형식으로 쓰였어요?
삼형식.
삼형식. 일형식이면 무슨 뜻이야?
떠나다.
떠나다지. 전치사 뭘 쓰겠어요? 어디로 떠나다 할 때?
To, for.
for이죠?
네.
At four o'clock in the morning. 아침 몇 시에?
네 시에.
예, 새벽 네 시에 떠나, 아침 네 시? 어. 아침 네 시에 떠났어요.
네.
무도회장을. 날 샌 거죠? She danced. 그녀는 춤을 췄죠.
네.
And enjoyed herself. 그녀 자신을 즐겼죠.
네.
그러니까 뭐야? 아주 즐겁게 놀았다 이 얘기죠. enjoy는 삼형식 동사로서 목적어가 나와 herself로 나왔어요.
네.
All evening. 뭐야 이거?
저녁 내내.
저녁 내내. Every 쓰면 안 되고.
이해되는 거죠?
네.
자, all day가 뭐야?
모든 날.
All days는?
날들.
Every day는? Every days는?
없어요.
없죠. 자, every day는 하루하루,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거 얘기하는 거죠. All day는
그냥 달력 전체. 잉?
하루를 얘기하는 거예요. 달력 전체가 아니고. 하루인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내, 내내. 이거야.
네.
오늘 화요일이죠?
네.
선생님이 만약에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수업을 한다. 그럼 all day야. 하루 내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Every day는 그게 아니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그 다음날도 수업하고 이거 얘기하는 거죠.
네.
All days는 뭐야?
모든 날들.
이게 달력 전체가.
모든 날들이죠. 날이 많은데 그걸 다 모든 날도 그냥 말하고 싶을 때 이게 다른 거야. 알았죠? 다른 거예요, 이건. All evening이죠? S 안 붙였죠? 그러면 저녁 내내란 뜻이야.
네.
하루를 얘기한 하루. Every가 아니고 every 쓰면은 저녁마다 이거 계속 저녁만 얘기하는 거죠. Now all was ended. 지금 모든 게 끝났다. 수동태죠? End 끝내다인데 수동태로 썼어요.
네.
그리고 이 all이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모두, 모든, 모두예요? 아니, 뭐, 뭐야 이게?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명사요.
명사죠?
네.
형용사가 아니지?
네.
명사가 안 꾸며주잖아.
네.
부정대명사잖아. 모든 거.
네.
모든 것이 끝났다죠?
네.
근데 모든 것인데 왜 was야? were이 아니고?
얘는 그렇게
단수.
어?
몰라요.
뭐라고요?
단수가.
아니, all이 모든 거면은 were이지 왜 was냐고.
아니, 명사로, 명사로 되니까. 명사가.
그냥 하나만 묶어서
아이, 그건 every고. 그 어떤 게 맞는지 보세요. All water. 이거 예전에도 했는데. All desks. All desk. 어떤 게 맞아요?
일 번.
일 번?
삼 번.
삼 번?
네.
일, 이 번 맞습니다.
네.
삼 번 틀려요. <laughs> 자, 단수 가산명사는 all이 아니고 every밖에 못해요.
아.
근데 all은요, 불가산 명사랑 복수형, 이거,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 맞다.
배웠죠?
네.
어.
네.
면적을 나타낼 때도 all 쓰고, 면적.
자, 여기서는 그냥 뭘 말하는 거예요? All은.
모두.
어? 무도회 뭐 행사하는 그런 여러 가지를 얘기하겠죠?
네.
응. 그런 상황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끝났다. 그래서 단수로 받은 거예요, 그냥.
네.
네. There was even something sad. Sad something이야? Sad something, sad, something sad야.
생겼어요.
어, something을 어 붙이죠?
아니요.
안 붙이죠? 어, 그리고 sad가 후치 수식하죠?
네.
이게 전치 수식이 아니고. 심지어 슬픈 것조차도, 슬픈 것조차도 있었다.
네.
어, 일단 해석이 그래. 뭐에 대해서? 그들의 발걸음들에 대하, 대해서 슬픈 것조차도 있었다.
네.
어디까지? Up to their small apartment. 그들의 작은 아파트까지 올라가는 거죠?
네.
아파트까지 올라가는 그들의 발걸음들에 대해서는 심지어 슬픔, 슬픈 어떤 것조차도 있었다. 이게 뭔 말이야?
좀 슬펐다.
아쉬웠다.
약간 아쉬운 것도 있고 뭔가 씁쓸한 거. 무도회장에서 내가 최고다 하면서 막 춤추고 난리 나고 했는데 작은 아파트로 쓸쓸하게 걸어가는 터벅터벅 약간 그런 느낌이네.
현실로.
어, 현실로 돌아왔다. 게임 속에 들어가면 그냥 내가 왕인데 <laughs> 엄마가 컴퓨터 플러그를 딱 뽑았어. 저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그 심정. <laughs> 아, 안 해봐서 모르는구나, 게임을.
게임에서도 망을 못해요.
아, 그래? <laughs> 어, 아예 현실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 현실을 안 살기 때문에. 에, there was even 했고. 자, when they got home. 그들이 집에 도착했을 때, 여기서 get의 get, get, get이 도, 도착하다는 뜻도 있어요.
네.
She stood before the mirror. 그녀는 거울 전에?
뒤에.
뒤에? Before이 뭐야?
앞에.
앞에지?
네.
Before이 앞에란 뜻이 있어요. In front of. 이해됐습니까?
네.
그녀는 거울 앞에 섰다. She looked into herself once more. 그녀는 그녀 자신을 한 번 더 look into가 뭐야?
She
주의 깊게 들여다보다. 자, look into니까 속으로 들여다봐야지.
네.
그래서 주의 깊게 보다라는 뜻도 있고 들여다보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녀는 그녀 자신을 한 번 더 들여다봤어요. In her glory. Glory가 뭐야? Glory.
영광.
어, 영광이란 뜻이지.
네.
그래서 그녀의 영광 안에, 안에, 이 뭔 말이야? 그녀의 영광 안에 광채가 빛난다는 얘기죠. 그녀가. <laughs> 눈부시게 빛나는 뜻이지. 그녀는 눈부시게 빛난 그녀 자신을 한 번 더 들여다봤습니다.
네.
다시 가상세계로 들어가려고 싶은 그거죠. 근데 미모는 빼어났다 이 얘기죠. <laughs> 아파트는 작아도 미모는 빼어나다. But suddenly. 그런데 갑자기! 제나 좀 놀랬어요? 어. <laughs> She uttered a cry. Utter이 뭐야, utter?
터트리다.
음. 말이나 뭐 뭔가를 이렇게 터트리다예요.
네.
근데 여기는 a cry가, a, a cry가 뭐야? 울음이죠, 울음.
네.
한, 어떤 한, 아니, 그러니까 한, 한, 한 울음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utter a cry, 울음을 터트리다. Utter a sigh, 아, sigh 하면은, sigh는 한숨 쉬 한숨인데, utter a sigh 하면은,
빵 꺼지게 네.
땅 꺼지게 한숨 쉬다. 그지?
스펠링이 뭐예요?
Sigh요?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이거예요. 왜 이래? S I G H, sigh. <laughs> Sigh는 쓸 뻔했어요. 그러니까 utter a sigh 하면은 땅 꺼지게 한숨 쉬다. 이거는 울음을 팍 터트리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우는 거야. 슬프죠. 예. 근데 다른 이유 때문에 우는 것일 수도 있죠. 진한 거 보니까. She no longer had the necklace around her neck. 자, no longer이 뭐예요?
더 이상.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 이라는 부사예요.
네.
빈도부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부사를 끼워 놓으면 돼요. 그녀는 더 이상 그녀의 목 주변에 around, 그녀의 목 주변에 그 목걸이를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잃어버린 거죠. What's the matter? 뭔 일이요? Demanded, demanded her husband. 그녀의 남편이
요 물어봤다.
물어봤다. 자, ask, ask가 물어보다잖아요. Demand는.
더 세게.
그렇죠. 빡세게 물어보다. 막 그냥 다그치면서 왜 그래? 왜 그래? 왜? 놀란 거지. I hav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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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다음에 have, I've, 그 다음 뭐야?
Lost.
Lost. 잃어버렸어. 자, 여기 lost는 뭐의 과거 분사죠?
로.
어, lose의 과거 분사죠.
미세스 Forest, 아, 뭐야, Forestier's necklace. Forestier 부인의 그 목걸이를 잃어버렸어. 빌린 거네.
네.
She cried. 울었죠? His face turned white. 누구의 얼굴이?
근,
그녀가 아니고 그의 얼굴이, 남편의. 남편이 돈 벌어야지, 이제. 갚아야지. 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변해.
야, 여기서 turn은 몇 형식 동사죠?
이영.
이 형식. 하얗게 변하다. 나뭇잎이 빨갛게 물들다. 뭐 이렇게 할 때 turn을 많이 써요.
네. 그러면 white는 형용사.
응. 형용사예요. 네. What? 뭐? How? 어떻게? Impossible! 불가능하단 말이야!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They looked in her skirt, 아니, skirt, in her cloak, and in, in her pockets, everywhere. 그들은 그녀의 치마. 여러분, 옛날 치마는 어떻게 생겼어?
저렇게.
커요.
어, 이게 치마가요. 이, 이렇게 퍼지죠?
네.
어떻게 이렇게 돼?
그 안에 철사가
안에 더
어, 철사 같은 게 있지, 이렇게.
그래요?
음. 이게 세 장 있죠, 세 장. 세 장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는 뭐 입어요? 코르셋. 숨 막, 숨, 숨 막히는 거. 갑옷 같은 거, 탁, 쫙, 이렇게, 이렇게 날씬하게 한 다음에 숨을 참아야 돼. 이렇게. 그 허리가 쑥 들어가. 개미허리 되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음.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네, 여기, 자, 스커트하고 치마랑, 어, cloak이 뭐야, cloak?
망토.
망토죠? 시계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녀의 어디? 주머니를, 안을 찾아봤다.
네.
근데 everywhere, 모든 사방도 다 찾아봤다.
네.
자, 여기서 in 썼죠?
네.
in 썼죠? everywhere는 왜 in이 없어요?
그냥 부사니까 걔가.
포함, 포함을
어? 포함하는 부사니까. 다른 것들은 in을 써가지고 전명구가 돼서 부사가 됐지만 everywhere는 원래 그냥 부사니까.
네.
But they couldn't find the borrowed diamond, diamond necklace anywhere. 하지만 그들은 찾을 수가 없었죠?
네.
뭐를?
빌린 다이아몬드 목걸이.
그렇죠. 그렇죠. 그 빌린 다이아몬드 목걸이죠. borrow가 빌리다잖아요.
네.
근데 과거분사로 해서 빌린, 과거분사가 형용사 됐죠?
네.
빌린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anywhere, 뭐야?
어디서?
어디에서든지 찾아볼 수가 없었다. 이 부, 부정문이기 때문에 any, any가 어울리는 거예요. every보다.
네.
어디에서든 못 찾아봤다. 아, 찾을 수가 없었다. 과거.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뒷이야기.
아, 빚, 빚 다.
아, 이거 읽었어요? 책?
아, 네. 중간에 읽었어요.
무슨, 어떻게 됐어요?
빚 다 갚았는데.
빚을 다 갚았다고?
네, 아니, 저거. 값을 다 갚았는데, 가짜 다이아몬드였어.
응. 아, 가짜였어.
네.
하, 인생 낭비했네.
일주일,
아, 근데 거기서 돈을 받았을까?
네?
가짜인데 돈을 다 받았어?
아, 못 받았어.
그러면, 그래 돈 벌었네, 그래도. 열심히. 죽을 고생하면서 벌었겠지? 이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할까요? 비쌀 것 같은데. 다이아몬드가, 오, 이게 비싸지. 이게, 이거면은,
아,
이게 한 알, 알당 십억이면, <laughs> 몇 개야, 이거?
<laughs>
<laughs> 야, 이거는 뭐. 자, how did Miss Loisel probably feel at the end? 문장의 그 느낌이 어떻을까요? 느낌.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걱정.
걱정됐겠죠?
네.
자, bored가 뭐야?
지루.
지루한, amazed는 놀라운, worried, 걱정되는, relieved,
놀라운. 걱정.
네, 마음이 안정되는,
뭐요? 어, 마음이 안정되는, excited, 신나는.
신나는,
삼 번이죠? What is the meaning of the underlined word ball? ball의 의미가 뭘까요?
파티.
Party죠? 무도회, 그죠? Which one is right for the blank? Blank에다 어울리는 건 lost죠? 과거분사?
네.
어. 자, 그 기반해 가지고 어떤 질문이 그 대답이 될 수가 없을까요? 자, 일, 어, 일 번 보면 What time did they leave the ball? 무슨 뜻이야, 이거? 몇 시에? 그들은 무도회를 떠났어. 너 몇, 다, 자네 몇 시에 떠났습니까? 이제 제 사립탐정이 와가지고 조사해야 되겠죠? 몇 시에 떠났습니까? 이거, 이거 할 수 있겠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그녀가 목걸이를 잃어버렸죠?
몰라요.
모르죠.
삼 번. 누가 다이아몬드의 주인이죠? Own이 소유하고 있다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어디를, 어, 어디에서 보석을 수색했습니까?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들은 그 잃어버린 목걸이를 찾았습니까?
네.
네. 근데 이 번은 안 돼요?
네.
네.
왜?
어떻게 잃어버린지 모르는.
그냥 완전 잊어, 잃어버렸어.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그, 여기 search for이 뭐예요?
찾아내다.
찾아내다죠? Find 하면 안 되나?
안 돼요.
왜 안 돼?
없었던 걸 찾아내. Find.
<laughs>
그냥 설치를 뭔가 더 수색하는,
그, 근데 find는?
행위.
어?
찾는 행위.
아니, 뭐가?
Find.
아니지.
있었던 걸 찾아내.
반대로 얘기하면 안 되지.
그냥 찾는다.
찾았다.
Search for 대신에는 우리는 이제 look for를 쓸 수 있죠.
네.
이건 찾는 행위죠. 어, search for라고 이건 수색하는 행위고 look for는 찾는 행위고 find는 그냥 눈앞에 있어야지. 찾아, 찾아야지. 알았어요? search for나 look for는 찾는 행위이지만 못 찾아왔어. 근데 행위를 그렇게 했던 얘기고 find는 행위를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where did search for the jewelry 하면은 어디서 그들은 수색을 좀 했나요? 이래야죠. look for는 찾아, 찾는 행위를 했나요? 이래야 되는데 find를 써버리면 그들은 어디서 보석 찾았어요? 벌써 찾은 거지. 이해됐어요?